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짱구의 친구들, 오늘 아까 했던 악마의 열매 해볼 건데요. 피치님 악마의 열매 뽑습니다. 저기군. 자, 갓 대기실 일. 저번엔 대기실 일이었나? 아, 이였군요. 아니, 아, 대기실 일이었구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라! 오호, 아카이누. 아카이누, 흰수염, 에이스, 모래모래. 아하. 오야지! 아니고. 히야, 마그마그 아니고. 아, 에이스그리글 아니고. 아하! 그러면 저 눈 감고, 여기, 제가, 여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섞고, 이렇게 섞었죠? 그러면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맛있는 커피 짠! 어? 이게 뭔 뜻인지? 오래오래 하는 뜻인가? 음, 싫어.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나고 친구들 짠! 마그마그 가겠습니다. 아잉. 왁시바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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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시바라우. 됐어. 오늘은 아카이누 가겠습니다. 아카이누니까 다이아가빠가 필요하겠죠. 다이아가빠가 꺼내야 되구만. 가죽이, 가죽이, 가죽. 이 투매는 정말 불편해요. 가죽이, 가죽이. 둘, 둘, 셋, 넷. 먼저 무한. 아이, 한 세트를 다, 한, 한, 한 세트. 오 마이 갓, 레인지. 달려볼까?
음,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를 만약에 구독자가 열 명이 되면 악마의 새로운 걸 꼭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악마의 스크립트를 공유 어떻게 하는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열 명이 된다. 구독자가 열 명이 된다면 하겠습니다. 예전에 이게 악마의 예전이 아니야. 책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짜짜짜짜 아짜짜짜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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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네 뭐야? 영구. 잠깐만, 타임.
저랑 핸드폰 좀.
왜?
그 옆에 있어.
어, 자. 아유. 자. 어머나. 다이분카 메이고 유성화자 유성화산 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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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구는 개뿔. 와우. 명구. 아재 호수리트 장인 다이분카 유성화산 명구팡 아이씨 명구 유성화산 유성화산 대분화 명구 명구빵 아씨 명구 명구 아이 야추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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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추이노. 잘한다 이거 잘한다. 명구 다이브카 유성화산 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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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성화산 다이브카 명구, 어, 명구, 어, 잔디 터치하면 되나? 명구! 어씨. 명구!
명구.
하지마. 다이브가. 동강동강 긴급 탈출이다. 이게 동강동강 긴급 탈출이라는 불법이다. 다이브카. 아우 간지러워. 어 잠깐만. 명구! 유성화산! 아, oh my god. 따오, 오, 오, 오. 다이브카! 오케이. 아, 네. 다이브카! 명구! 가자. 유성화산. 어디 도망쳐. 유성화산. 이놈이. 이거 우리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마그마이? 이게 뭐야? 마그마이. 이거? 그렇지. 뭐야 이게? 씨. 이 녀석이 어디 도망쳐? 명구! <laughs> 사요나라 제파 센세. 제파 센세. 유성화산! 하하, 아직 사십이 마리. 북극 공격이 남았다. 도도도도. 명구! 다이브가! 유성화산. 다이브가. 다이브가! 명구빵! 아이고. 야, 제발 저리 좀. 야, 보디가드면 다냐, 씨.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 명구! 아씨. 아씨. 태, 트.
유성화산! 명구! 명구? 아, 다이브카! 유성화산! 명구! 맹구다, 이게 바로. 대분화! 왔다, 이 녀석들은 이거. 명구! 메고! 죽었나, 이 녀석? 죽은 것 같구만. 야하와와와와 야하와와와. 역시 아카이누라 이건 잡아먹기 어렵구만. 남은 애들 다 소환하면 애기가 한 마리도 안 나오냐? 이건 안 좋은 징조야. 안 좋아. 징조가 안 좋다고. 어, 씨. 망할 놈들 메이고! 이들을 안 때리다면 내가 때리겠어. 유성화산! 때리냐 먼저 죽는다. 대, 대분, 대분화! 유성, 유성화산! 너희들이 안 들, 너희들이 무시한다면 내가 너희들을 잡겠어. 좀 이때 다 명구! 유성화산. 명구. 너희들을 다 죽이는 게 내 사명이다. 일로 와라. 다이브! 유성화산. 명구! 다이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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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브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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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명구! 아카이누. 진수염. 북극곰. 북수염. 너는 해고야. 아니, 저기 북수염이 더 있잖아. 북수염의 기준으로 없애버리겠어. 삼대장 격진 격진 역진 격진 이인. 아이고, 따끈해라. 명구.
어딨어? 응. 아이고, 히로이기 할아버지. 유성화.
전아, 불 켜.
어?
방 불 켜, 방 불.
알겠어. 아이고, 목 아파라. 유성화산. 맹구, 맹구, 마, 명구. 명구 같은 명구와는 명구 같은 너. 명구 같은 유성화산. 아, 너가 그 손을 같이 하는 맹구! 아니, 방금 앞. 해고야. 잘 가라. 행운아, 제파, 던들. 잘 가라, 이 녀석들. 백발이면 백조, 오아피타. 나는 여기까지다. 안녕, 얘들아. 잘 가요, 내 사랑. 보내드릴게요. 아, 요망에 몇 전에? 그럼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 이만, 용.